한밤중만 되면 라면과 치킨 유혹에 시달리나요? 오늘은 살 덜 찌는 야식 세 가지만 딱 집어드릴게요. 첫 번째는 그릭요거트 콤보입니다. 무가당 플레인 그릭요거트에 견과류 서너 알 또는 블루베리 반줌만 올려주세요. 단백질은 많고 당은 적어 살은 덜 찌죠. 그렇다고 과일이랑 그래놀라를 잔뜩 넣으면 그냥 달달 디저트 되니 토핑은 손바닥 절반 정도만, 딱 그 정도만 올려주세요. 두 번째는 삶은 달걀 플러스 채소 세트입니다. 치킨 대신 삶은 달걀 한두 개에 토마토나 오이 스틱을 곁들입니다. 고단백이라 배부르고 칼로리는 치킨보다 훨씬 적지요. 다만 마요네즈를 듬뿍 찍어 먹으면 야식 폭탄되므로 소스는 최소한으로 살짝 찍는 느낌으로 드세요. 세 번째는 두부에 채소를 넣어 만든 두부 샐러드입니다. 두부 반모에 채소 한 줌 넣어보세요. 라면 한 그릇 대신 고단백과 섬유질 조합이라 속은 편하고 칼로리는 반토막 나죠. 다만 간장에 참기름과 설탕 넣은 소스는 칼로리 훅 올라가니까 저염 간장에 레몬즙과 후추를 조금 넣어 심플하게 만듭니다. 오늘 밤 라면이랑 치킨 대신 이 셋 중에 하나만 골라보세요. 내일 아침 몸이 확실히 다르게 느껴질 거예요.